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무늬오징어 산란 시즌에 대물 무늬오징어 잡는 게 저수온기 대물 감성돔 잡는 것보다 어렵다고. 그 어려운 낚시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왔다. 왔다.
와, 드디어 왔다. 와. 안녕하세요, 낚시하놈입니다. 자, 오늘 제가 해볼 낚시는요, 대물 무늬오징어입니다. 오늘 대상 어종에 맞게 어반앵글러 무늬 티셔츠까지 세트로 딱 맞춰 입었습니다. 자, 지금이 대물 시즌이거든요. 지금 제가 나온 곳은 여수 신기항입니다. 저 여기서 배를 타고 금오도로 가서 좀 차박도 하고 어, 낚시도 어, 해보려고 합니다. 뭐 오늘 못 잡으면 또 잡을 때까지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자, 간식 사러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로 온 곳은 여기 우항리 방파제라고도 하는 독사골 방파제입니다. 아, 여기는 어, 좀 많이 걸어와야 돼요. 그래서 촬영 장비 최소화 해가지고 이렇게 왔고요. 아, 여기 독사골 방파제는 정보가 있어서 온 건 아니고 큰 홈통으로 이루어진 데다가 가쪽으로 수심도 얕고 해초도 많아서 탐색하는 느낌으로 와봤습니다. 여기가 감성돔, 뱅에돔 다 잘 나오는 곳인데 오늘 여기 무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채비는 합사 영팔호에 쇼크리더는 샤치 V헌터 이 점 오 호, 어, 비드 육 밀리미터 하나 넣었고요. 그 다음에 스냅 하나 넣고 에기는 삼 호 베이직입니다. 어, 물었다. 와, 물고기다. 와, 양태 양태 양태. 어, 전부 도망 안 간다. 그대로 있다. 자, 장갑에 수건까지 해가지고 막 꼈다 꼈어. 우와. <laughs> 자, 양태 한 마리 했습니다. 형님, 이거 드세요.
사이즈는 보내주자.
자!
양태 억수로 맛있는 고기인데.
예, 꽝은 아니네.
음.
<laughs>
시작이 좋다.
자, 이 포인트는 학동마을 갯바위입니다. 학동마을에서 왼쪽 편으로 이렇게 쭉 들어왔어요. 학동 방파제 우측 갯바위는 수심 얕은 홈통에 해초가 많아서 무늬오징어 산란장으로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저는 여기 좌측 갯바위로 왔는데 우측 갯바위로 다시 이동하기가 힘들어서 일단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직포입니다. 직포. 그냥 지나가려다가 잠시 들렀습니다. 직포는 제가 이월에 대물 감성돔을 잡은 곳이죠. 어, 대물 무늬오징어도 잘 나오더라고요. 하여튼 고기가 참 잘 나오고 좋은 곳입니다. 어, 이 영상은 제가 겨울에 찍은 드론 영상인데 딱 이쪽에 잘피가 많은 게 보이네요. 어, 무늬 포인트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사이즈 갸프 갸프 갸프. 같이 온 사촌형님 지금 랜딩하고 있습니다. 아, 부러부러. <laughs> 오, 오, 크다 크다 크다. 형 기록인데 보니까 떴다 떴다.
떴네.
우와, 크다 크다. 근데 내가 잡았다고 해야지. <laughs> 다리 하나 걸렸네요. 더 이상 안 떨어지는 갑지요? 떠볼까요?
응.
와, 와, 제대로 걸린 거 맞죠?
한 개 됐다.
한 개 걸렸어요. 와씨, 나 이거 안 떠봤는데 큰일 났네.
좀 문제만 하면
예. 아, 뜰채를 갖고 올 낀데 그냥. 와, 이게 잘못 꺼냈다가 빠질까봐 쫄리는데 형님. 와, 뜰채 좀 빌릴 수 있을까요?
쓰시면 되지.
아, 예. 아,
아유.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바로 뗀다.
눈이 너무 좋다.
힘 빼야 된다, 그죠? 힘 빠지면 터진대.
아, 안 된다. 니 보고 도망간다. 아. 왔다. 아, 아, 자, 자. 아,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야, 우와, 몇 킬로고 이거. 와, 대박입니다, 대박. 우와. 포인트 뺏기 기술을 사용해서 지금 어, 고기 나온 자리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아, 아 조금 전에 하던 곳이 어, 저쪽입니다. 저쪽에서 이제 맞은편으로 이동했고요. 아씨, 바람 많이 부는데 일단 바람 안 부는 쪽으로. 여기 식당에서 밥을 먹었는데 사장님이 잡은 무늬 어, 냉동실에 보관을 해주신답니다.
예, 예.
제가 올려놓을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도망가야지.
야, 좋네, 좋아.
음.
자, 저녁 먹고 이제 지금 심포로 왔습니다. 심포. 밤에는 한 마리 나와야지.
아이씨, 놀래라. 자, 오늘 마지막 포인트는 두포 방파제입니다. 체념한 상태지만 그래도 끝까지 해봐야겠죠. 던질라니까 또 바람이 부네. 바람이 분다. 진짜 막판 버저비터 한 번만 나와주라. 자, 오늘은 일단 꽝입니다. 안녕하세요, 낚시하놈입니다. 자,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키로급을 찾아서 또 여기저기 또 던져보겠습니다. 자, 직포에서 좀 던지다가 지금 이동한 곳은 여기 안도 이하만입니다. 이하만. 자, 무난하게 전갱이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여기 이하만 안쪽은 어, 돌밭입니다. 해초가 중간중간에 보이고요. 어, 좌측 해안에 보면 모래, 돌, 해초가 어우러져 있는 게 무늬오징어 산란장으로 참 좋아 보이는데 어, 도보로 진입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뭔가 받은 것 같아, 느낌이. 네, 툭 하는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요? 깜짝. 이건 입가 펀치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아, 설렜어요, 형님. 금오도 일 박 이 일 낚시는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촬영도 안하고 여러 포인트 많이 돌아봤는데요. 안 나오네요. 안녕하세요, 낚시하놈입니다. 키로급 대물 무늬오징어를 잡기 위해서 또 재도전 나왔습니다. 아, 오늘은 거제로 가볼 겁니다. 거제로. 아, 통영에서 거제로 갈 때 들리는 낚시월드 통영점입니다. 아, 애기도 많네요. 너무 많네. 자, 요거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찔러볼 포인트, 거제 덕포입니다. 자, 오늘 현지 무늬오징어 고수한테 조금 가이드를 받아가면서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현지 무늬오징어 고수, 오늘 가이드 좀 잘해주세요. <laughs> 이 킬로그램 넘는 거 잡으면 안 되겠다. 들, 들고 올 때 무겁겠다. 찌낚시 할 때 맨날 서 있기만 했는데 루어 하니까 이제 많이 걸어댕기네.
저도 맨날 서 있기만 해요.
<laughs> 운동된다. 자, 준비 다 했고, 자, 이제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거제 덕포는 산란무늬로 유명한 곳이죠. 얕은 해변을 끼고 있으면서 해초도 많고 수중여도 잘 발달해 있는 게 보입니다. 지금 벌써 애기 두 개 먹었습니다. 두 개. 바람도 불고 아유, 안 쉽네. 자, 포인트 이동했고, 자, 이쪽은 지세포 방파제 맞은편 쪽에 데크가 있어요. 네, 이쪽으로 가서 낚시를 해볼 겁니다.
여기 데크 중간쯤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 여기는 산책로라서 <laughs> 발판도 좋은데 고기까지 잘 나온다니까 진짜 어떻게 이런 곳이 다 있나 싶습니다. <laughs> 이제 해 지고 나서부터가 피크라고 하는데 지금부터 이제 살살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거제 옥림 옥화 산책로입니다. 지세포만 안쪽부터 만 입구까지 칠팔백 미터 정도 길이의 산책 데크입니다. 이 거리가 있다 보니까 수레가 있으면 이동하기 편하고요. 물밑 지형은 돌과 자갈, 해초로 이루어진 데가 많고요. 낚시는 가능한 곳인데 이 산책로 폭이 좁다 보니까 이용객들에게 방해가 되지 않게 신경을 좀 써야 할 것 같고요. 어, 데크 끝까지 가서 갯바위로 넘어가도 어, 낚시가 가능합니다. 방금 전에 고구마 사이즈의 무늬가 지나다니는 걸 봤습니다. 근데 반응을 안 하더라고요. 일단 자원은 확인됐으니까 이제 뭐 낚시만 똑바로 하면 잡는 거죠. 여기는 수심이 얕아서 아, 삼 호 shallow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형님, 그 무늬 어쨌습니까? 아직 있어요? 얼려놨어요.
같이 먹자.
제, 제가 잡아서 먹어야 돼요. 얻어먹는 거는 안 됩니다. 제발 오늘 한 마리 제발 하자. 제일 베스트는 해지기 전에 한 마리 잡는 기다.
그리고 바로 퇴근.
바로 퇴근.
따라오네, 왔네, 왔네, 왔네.
와, 무늬 무늬 따라온다 따라온다. 와, 키로 되겠던데. 왔어요? 와, 부럽다. 왔다 왔다 왔다. 와, 왔다. 나 에깅 잘하는데.
아, 포인트 진짜 잘 섰네.
아, 가이드 죽인다. 밑걸림 아이가?
바닥 같은데?
바닥이가.
와, 형님 연기도 지기네요, 형님. 와,
와, <laughs> 따납겠다.
와, 깜빡 속았다.
와, 야, 뭘 손맛 죽이네. 꾹꾹 했는데, 아. 키로급 무늬오징어를 잡는 법. 키로급 무늬오징어를 잡을 때까지 한다. 자, 또 나왔습니다. 대물 시즌 무늬를 만나기 위해서 지금 몇 번째 도전을 하는지, 지금 얼마나 많은 포인트를 쑤시고 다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왔던 포인트에 다시 왔고요. 그 옆에서 그 아까 전에 한 마리 잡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좀 상길이 있습니다. 야, 작은 무 정도 되겠네요. 작은 무. 오늘은 꼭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자, 지금 시간은 이제 저녁 여덟 시고 오늘 물때가 열세 물입니다. 아, 초들에서 중들로 지금 가고 있고요. 예, 지금부터 한 두세 시간 정도 확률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사용 중인 에기는 삼 호 shallow 불끈첼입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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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왔다, 왔다. 와, 드디어 왔다. 와. 어, 씨알 된다, 씨알 된다, 이거 씨알 된다, 씨알 된다.
맞네, 맞네, 맞네.
와, 드디어 왔습니다.
키로 된다, 키로 된다, 이거.
와, 여러분들 키로버입니다, 키로버. 와, 어, 손맛 좋다. 야, 이 맛이지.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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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야, 이게 키로버 손맛이구나. 아, 좋다, 좋다. 이야, 감사합니다. 아.
딱 이렇게 들고 딱 보여주세요. 에깅
와, 자, 드디어 한 마리 했습니다. 자, 먹물 세레모니 점막가 쏴라, 빨리 쏴라. 나 안 쏘는데, 안 쏘는데, 그래도
오, 솔로 한다, 솔로 한다. 다 쏜 거 같은데요?
다 쏘아서 안 되네. 아, 명물 세레모니 하려 했더만 아쉽게도. 아, 새 에기인데 지금 오징어가 한번 씹었다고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자, 간다.
한 팔십 퍼센트 됐어요. 오, 됐다, 됐다, 완벽해요.
아우, 뜨거워. 아, 뜨거워서 이거 당수도 힘드네. 음, 자, 오늘 낚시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 마리 잡았으니까 또 이제 집으로 가서 또 맛있게 먹어야겠죠. 집으로 가져왔고 중량을 한번 달아보니까 딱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나오네요. 자, 어제 잡아온 무늬오징어 기본적인 손질은 다 끝냈고, 자, 맛있게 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맛을 볼 시간이 됐습니다. 제가 뭐 감자 고구마 사이즈는 먹어봤는데 키로급은 아직은 먹어보지를 못했거든요. 아주 기대가 됩니다.
음. <laughs> 입안을 그냥 감싸고 돕니다. 와, 이 쫙쫙 달라붙으면서 혀와 혼연일체가 되고 싶어하는 이 무늬오징어의 이 쫀득쫀득한 살의 식감, 와, 너무 좋습니다. 귀는 제가 또 따로 썰어놨거든요. 와, 오독오독 아주 끝내줍니다. 돔 저리 가라.
음.
그냥 거의 돌돔 아니면 견주기가 힘든 맛입니다, 진짜. 확실히 이게 키로가 되니까 살도 두툼하고 단맛도 있는 것 같아요. 와, 미쳤다, 미쳤어. 앞으로 무늬오징어만 잡고 싶다. <laughs> 자, 그 다음에 튀김. 기대됩니다. 튀김은 제가 처음이거든요.
음. 오징어 튀김을 이렇게 싱싱한 오징어로 먹어본 적이 처음인 것 같아. 튀김을 했는지 알겠다. 너무 맛있다, 자기야.
일단 맛은 그냥 오징어 튀김 맛이긴 해요. 근데 분식집에서 파는 게 아니고 오성급 호텔에서 파는 오징어 튀김 같은 맛입니다. 아주 싱싱하고 쫀득쫀득하면서 탱글탱글한 맛이 튀김에서 납니다.
그리고 자기가 튀김을 잘 튀겼네. 튀김옷이 얇아. 너무 바삭하고 얇아서 더 맛있어.
약간 부드러운 고기에 씹는 질감도 약간 나는 것 같아요. 아, 튀김의 그 귀찮음을 감수할 수 있는 맛입니다, 진짜. 귀 한번 먹어볼게요. 자, 귀도 튀겼거든요. 음, 야, 귀가 장난 아니다. 쥐포튀김 같지 않아?
음, 너무 맛있는데 어떡하지? 자기야, 진짜 앞으로 무늬오징어 좀 많이 갔으면 좋겠네.
자, 그 다음에 숙회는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그 아는 그 맛이잖아요. 일단 예의상 먹어주고. 음, 맛있다. 일단 무늬오징어 숙회는 그 뭐 드셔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아주 싱싱하고 탱글탱글한 숙회 맛이고, 저는 이 궁금한 게 내장이거든요. 특히 알, 알을 먹어보겠습니다. 음, 알갱이가 꼭꼭 씹히는 맛이 있고 내장의 그 진한 맛도 같이 나면서, 아 그래, 그런 맛도 비슷해요. 식감이 꽃게 알 씹으면 약간 맛이 짙으면서 꼭꼭 씹히는 맛이 나지 않습니까? 딱 그런 맛입니다. 지금 제 입안에 방금 백 마리의 새끼 무늬오징어가 들어갔습니다.
너무 징그러워.
내장 녹진하니 너무 맛있습니다. 그냥 오징어는 버릴 게 없고 다 맛있습니다. 잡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이렇게 그 해롭다는 무늬오징어 잡아가지고 아, 손맛도 보고 맛도 즐겼습니다. 이 산란기 대물 무늬오징어 낚시가 이 꽝이 많다 보니까 해보세요라고 추천은 못 드리겠는데, 낚시의 재미, 맛 이런 게 돔낚시 뭐 버금가는 그 이상으로 즐거운 그런 낚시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 구독 눌러주시면 제 다음 영상도 빠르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